땅콩을 한 이랑 심으려고 지금 이제 이랑을 만들어 놨습니다. 삽으로 파고 괭이로 긁어서 한 이랑 만드는데 아이고 허리도 아프고 땀나네요. 어쨌든 한 이랑 깔끔하게 만들어 놨습니다. 이 어제 까놓은 이 땅콩을 이제 심으면 되겠습니다. 해가 넘어가려 그러네요. 껌껌해지기 전에 얼른 심어야 되겠습니다. 작년에는 꽤 많이 심었는데 올해는 꽤가 나서 이제 두 이랑, 아니 한 이랑만 심으려고 합니다. 자, 이제 땅콩 파종을 마쳤습니다. 호미로 구멍을 쭉 파놓고 한 구멍에 땅콩을 두 알씩 넣었습니다. 작년에는 세 알씩 넣었는데 농사를 많이 짓는 이웃집에서 두 알씩만 넣어도 충분하다고 조언을 해주셔서 두 알씩만 넣었습니다. 작년에 절반도 안 되게 심는 거네요. 이것만 해도 겨우내 땅콩은 실컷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얼른 해지기 전에 묻어야 되겠네요. 해가 넘어가기 직전이네요. 그래도 해가 완전히 넘어가기 전에 땅콩 파종을 완전히 마쳤습니다. 잘 됐으면 좋겠네요.